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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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데프댄스스쿨 4개월째 수강 중인 18살 김도연입니다.
저는 데프댄스스쿨 강남점에서 6개월째 수강 중인 20살 권정솔입니다.
데프댄스스쿨 강남점 걸스힙합반에 약 1년째 수강 중인 21살 김현숙이라고 합니다.
저의 꿈은 가수입니다.
춤에 관심이 생기기 시작하고부터 주위에 춤추는 친구들한테 학원 어디 다니냐고 물어봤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제 다들 데프를 추천해 주셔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집이 상주이기 때문에 평일에 새벽 연습하고 바로 터미널 가서 6시 첫 차 타고 학교를 가야 했기 때문에
춤을 정말 잘 가르쳐주는 학원을 찾다가 그냥 단연 데프라고 하길래 왔습니다.
너무 잘 추는 사람들이 많아서 좀 떨렸는데 되게 좋으신 분들이 많았어요.
제가 처음이라서 잘 못 따라갔는데도 선생님들과 다른 동생 친구들이 잘 리드해줘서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일단 유명한 학원인 만큼 수강생분들이 진짜 많았고 다 너무 잘 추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처음에 와서 혼자 구석에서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렇게 했는데 첫날부터 막 선생님께서 레슨하면서 처음 오셨냐고 이러면서 말도 걸어주시고 막 기본기 할 때도 한 번 더 봐주시고 이렇게.
수강생분들이 다들 열심히 하는 분위기고 선생님들도 다들 열정을 가지고 한 제자 제자 가르쳐 주셔서 감동받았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기본기를 정말 정말 충실하게 배울 수 있다는 거. 거의 수업의 한 30분을 기본기를 하니까 올 때마다 하면 이게 제가 연습을 물론 하지만 연습을 따로 안 하더라도 그게 쌓인 횟수만큼 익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좋았고,
기본기를 확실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연습할 수 있다는 거. 이제 앞에서 레슨을 하고 있어도 뒤에서 이렇게 항상 연습을 할 수 있다는 게 좋았어요.
두 번째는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기대를 안 했기 때문에 정말 마음 놓고 있었는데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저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첫 연습할 때까지 잘못 올라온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조마조마한 마음을 계속 갖고 있었습니다.
대박이야. <laughs>
저도 지원할 때만 해도 절대 제가 감히 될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이렇게 됐으니까 계속 도전하다 보면 언젠간 꼭 붙을 겁니다. 화이팅!
저 같은 사람도 됐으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화이팅!
저에게 데프란 비타민입니다.
저에게 데프란 러닝메이트 같은 존재입니다.
저에게 데프란 유튜브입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사람들의 멋진 춤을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함께 달려나가면서 학원이 저의 러닝메이트인 것처럼 욕심도 더 생기고 춤에 대해서, 그리고 학원에서 다 막 연습한 다른 친구들 보면서 아, 저 친구들만큼 춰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생기고, 그래서 저에게 데프는 러닝메이트입니다.
몸에 힘이 없다가도 데프에 오면 힘이 쭉쭉 생기기 때문입니다. 엄마, 아빠 항상 뒤에서 묵묵히 응원해 줘서 고맙고 사랑해.
학원을 다닌다 했을 때 반대 안 하시고 바로 보내주셔서 큰 어려움 없이 되게 다녔어요. 그래서 부모님한테 감사드립니다. 감사해요.
처음에 제가 음악하는 걸 <laughs> 별로 좋아하지 않으셨어요. 엄마가 <laughs> 저희 어머니가 가수를 하셨다가 저를 임신을 하시고 은퇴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길이 얼마나 힘든지 아셔가지고 저한테 웬만하면 하지 말아라 라고 했는데 네, 제가 <laughs> 욕심을 계속 부려서 고집을 막 피워가지고 <laughs> 결국에 허락해 주시고 학교도 관련된 과로 다니게 해주시고 집에서 되게 무뚝뚝한 딸이거든요. 네. 이제 이렇게라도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 아마 이거 영상 보실 텐데 고맙고 사랑합니다.
대한민국 No.1 데프댄스스쿨 데프실용음악학원 데프키즈댄스스쿨 파이팅!